그러던 중 니파판에게는 어쩌면은 이 남편한테 아, 정말 그냥 이중 결혼해줘가지고 너무 고맙다라고 할 만한 정말 엄청난 일이 생깁니다.
어.
어떤 일이 생겨야 고맙다고 하겠어요?
백마탄 남자가 나타났나요?
아니지. 뭔가 이 사륜유가 무슨 병에 걸려서 수발을 해야 되는 약간 이런 상황. 이런 거 아닐까요?
간병, 간병.
<laughs> 어.
헤어졌는데 죽을 병에 걸렸어요. 그래가지고
다행이다.
네가 맡아라 약간 이렇게 할 수 있는.
어, 어, 되게 설득력 있다.
네. <laughs>
네. 근데 이 남편 사륜유가 아, 아내를 놓친 거를 정말 안타까워할 정도로 아주 메이크오버를 시켜주겠다는 이들이
음.
오.
갑자기 나타나기 시작해요.
아,
성형수술이랑 다이어트를 하면서 그 Face 아이디 인식하잖아요.
그치, 그치.
네, 네.
그게 안 됐다고 합니다. 어, 그 정도로 이제
아.
변했구나.
어, 이제
어떻게 변했을까요? 그 사진 나옵니까?
야.
싹 이제 이렇게
이야.
와.
야.
또 옆에다가 붙여줘야 되거든요.
네. 이야, 완전 변했네요.
다들 사륜유가 배 아파하는 모습을 보고 싶었던 거야.
그랬겠다.
네.
어, 이제 이렇게 홀로서기를 한 니파판은 올해 초에 공무원 시험에 합격도 해요.
공무원이
이야.
현재 공무원으로 활동을 하고 계시다고 합니다.
이야.
야,
남편보다 직급 올라가 있는 거 아니야, 나중에?
그럴 수도 있어요.
멋있다.
아, 이렇게.
어, 아니 근데 요즘엔 또 그 에스엔에스 스타가 또 대세잖아요.
네.
그렇죠.
근데 이분이 또 에스엔에스에 영상을 올려서 쫙 태국에서 인기가 많아져서 이미 이제 태국에서 떠오르는 에스엔에스 스타로 급부상을 하고.
음, 음, 셀럽이 됐네요.
야, 공무원이고.
대박이다. 그러니까 남편이 불륜녀와 올린 그 결혼식이 어떻게 보면 니파판 인생의 터닝 포인트가 된 계기가
네.
맞아요.
됐네요.
그랬네요, 진짜. 전화위복이네요.
그렇죠.
네.
음.
살다 보면 당신의 삶을 파괴시키는 폭풍우를 마주하기도 합니다. 이때 좌절하기보다는 당신의 앞에 놓인 새로운 길 앞에서 더 나은 세상을 상상해보고 이뤄 나가보는 것은 어떨까요? 지금까지 태국 장미의 전쟁이었습니다.
And that's cool with me. Losing control, but I like it.